안녕하세요. 이기훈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시 문법 연습 문제 제2회 모의고사의 2번 문제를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번 문제는요. 별표도 쳐놓으시고요. 2번 문항에 이렇게 선도 그어 놓으세요. 문법 문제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참 웃긴 거죠. 제가 만든 문제면서 절대 시험 문제 이렇게 안 나온대. 근데 별표도 쳐놓으세요. 왜냐면 이건 제가 2022학년도, 아니 2022년도 서울시 기출 문제를 오마주해서 만든 문제거든요. 오케이? 자, 2022년 서울시 문제가 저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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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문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흔히 임용고시를 보는 영어 교육과 학생들이 보는 The Teacher's Grammar of English라고 하는 원서가 있어요. 이 원서에서 모든 예문을 갖다가 출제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다루고 있는 예문들이 우리가 흔히 보고 있는 문법책에서는 거의 다뤄지지 않고 있는 예문들밖에 없었어요. 그지 같죠? 그래가지고 문제 2번은요. 그 Teacher's Grammar of English라는 책에서 모든 선지를 뽑아왔고요. 그리고 지난 2022년 서울시 문제에서 논란이 됐던 선지까지 같이 해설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집중해서 들어주실 때 듣고 흘리세요. 되게 말이 이상하지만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1번 선지부터 보겠습니다. The result was less successful than anticipated 이라고 하면요. 문법 포인트가 딱히 없어 보이죠. 일단 less than 비교 구문이 나오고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하시고요. Than anticipated, 기대가 된 것보다 덜 성공적이었다는 거죠. 이 자리에 과거 분사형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문법책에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제가 길게 설명할 게 없어요. 자, 우리 바쁜 시간을 아껴서 논란의 문제부터 한번 볼게요. 2번 한번 보겠습니다. After the first 4 months까지 끊어보면요. 첫 4개월 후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이 한번 멘붕 왔을 거 first 다음에 four 이렇게 나오면 서수 다음에 기수가 나오고 있죠. 서수, 기수. 이런 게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생소할 수 있는데 괜찮은 어순입니다. 아시겠죠? 이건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한정사의 어순과도 어느 정도는 관련이 있는 건데 그거 외울 필요 없다고요. 그냥 이 표현을 몇 번 읽으세요. The first 4 months. The first 4 months. 이거 한 세네 번 읽으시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볼게요. They found. 그들은 알아냈죠. It. 이것이 somewhat impossible. 어떻다라는 걸, 다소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냈다는 거예요. 뭐가? To control the outbreaks of sporadic violence. 여기가 진 목적어가 되겠죠.
통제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냈대. 뭐를? The outbreaks라고 하면은 발발이죠. 브레이크가 뭔가가 이렇게 쭉 있었으면은 똑 하고 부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웃 되는 겁니다. 약간 분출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발을 컨트롤할 수가 없대요. 뭐에? Of sporadic 그러면 산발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갑자기 훅 이렇게 나타나는 거. Violence 폭력성의 발발을 통제하는 게 다소 불가능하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 문법 출제 포인트가 뭐였을까요? 아실 수 있으시겠어요? 출제 포인트를 알아내는 게 더 어렵습니다. 우선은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이 사용됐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포인트는 얘입니다. Somewhat impossible. 자, 이 선지에 대해서는 제가 옆으로 넘어가서 해설을 해보도록 할게요. 해석도 잘 해놨습니다. 보면은요, 우리가 절대 형용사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절대 형용사라는 건 뭐냐면 딱히 등급성을 나눌 수가 없는 것 같은 형용사들을 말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absolute 라고 하면 무슨 뜻이에요? 절대적인이라는 뜻이죠. complete 그럼 무슨 뜻이죠? 완전한이라는 뜻이죠. 더 절대적이고 더 완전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쵸? impossible 그럼 무슨 뜻이에요? 불가능한 이런 뜻이죠. 이거 어렵다는 뜻이에요? 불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불가능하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더 불가능하고 덜 불가능하고 다소 불가능한 게 어디 있어? 그쵸? 그런데 그래서 일반적으로는요, 절대 형용사는 이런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가 나올 수 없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대부분의 외국 문법책에서는요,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사용하는 사람이 많다. 혹은 다소 이상하다고 말하지만 문법적이다. 누군가는 틀리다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문법적이다 라고 설명을 한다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 Teacher's Grammar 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문법적인 문장으로 소개를 했었다고요. 한번 볼게요. 여기 오타가 나 있네요. 이게 he has였을까? 이거 제가 체크해놓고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After the first 4 months, they found it somewhat impossible. Impossible은 정도를 나눌 수 없는 것 같은데 somewhat, 다소라는 표현이 나왔네. Is the most perfect copier ever invented. 이거 알아보시는 분이 있어야 될 텐데 2022년 서울시 기출문장이죠.
오케이? 토시 하나 안 빼놓고 그대로 갖다 놓잖아요. 이게 얼마나 성의가 없고 얼마나 좀 과격하게 말하면 싸가지가 없는 출제입니까? 그쵸? 보니까 perfect, 완전한 이란 거는 더 완전하고 덜 완전한 게 없잖아요. 그런데 the most라고 하는 최상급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비교급이나 최상급은 정도성이 있는 애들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사용하기도 한다고요. 그리고 얘를 정문으로 표시를 해놨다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한번 쭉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원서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gradable, 등급을 나타낼 수 있는 형용사의 종류를요. scale, 얘도 등급성이라고 번역을 하더라고요. 등급성 형용사와 limit adjective, 한계 형용사로 종류를 나눕니다. 그래서 dark라던가 black 같은 형용사를 제시하고 있어요. 우리 black이라고 하면 검은색이죠. 더 검고 덜 검은 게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한국말에서 관용적으로 쓰고 있긴 하지만 검은색은 그냥 검은색이에요. 반대말은 white죠. 그쵸? 그런데 dark라고 하면 어때요? 더 어두운 것도 있고요. 가장 어두운 것도 있죠. 오케이? 이 두 표현은 서로 어떤 느낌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겠어요? 극과 극인 친구와 중간중간 단계가 계속 존재하는 친구. 오케이? 그런데 얘가 비록 여기 black and white가 비록 중간이 없긴 하지만 검은색, 하얀색, 1과 0, 1, 2, 3 이런 식으로 단계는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어쩌면 gradable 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gradable한 애들은 어떻게 쓰인다고요? 비교급이나 최상급이 가능하고 정도부사의 수식을 받는 것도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이 문법책에서도 얘네들을 비교급이나 최상급으로 사용하는 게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를 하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3번 문항도 별표 쳐놓을게요. 2번 별표, 3번 별표. 이게 제가 서울시 문제를 까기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얘는 정답 선지를 변형한 겁니다. John was too startled by his boss 라고 되어 있죠. 해석해보면 되게 그럴싸해요. 존은요, too startled, 매우 깜짝 놀랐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By his boss, 그의 상사에 의해서. 그런데, 자, 여기 넘어가서 볼게요.
먼저 제가 써놓은 해설부터 읽겠습니다. 분사는 형용사적 성질이 강한 것과 동사적 성질이 강한 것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동사적 성질이 강할 경우에는, 동사일 경우에는 too나 very와 같은 정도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런데 by 행위자구가 나온다는 거는 이건 동사적 성질이 강한 분사라는 의미예요. 무슨 소릴까? 되게 어렵습니다. 이걸 공무원 시험에 낸 게 진짜 정신 나간 짓이에요. 2022년 서울시입니다. 이때 서울시 출제위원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되고요. 제대로 된 시험 출제 기관이라면 그 사람들 다시는 부르면 안 됩니다. 자, Her story was frightening 이라고 하면 그냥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was very frightening. 매우 놀랍다. 이상한 거 없죠. 그런데 John was very frightening her 이라고 하면요. 되게 이상한 거예요. 매우 놀라운 것은 말이 돼. 그리고 존이 frightening her, 그녀를 놀래키는 중이라고 하는 것도 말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이렇게 쓴 표현을 본 적이 없지만. 오케이? 그래서 실제로 가능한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건 안 된다고요. 왜? 목적어를 달고 나오는 건 동사밖에 없거든요. 즉 얘는 동사적 성질이 강한 분사라고요. 오케이? C번도 볼게요. John was too startled to move. 존은 매우 깜짝 놀라서 to move, 움직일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거는 형용사적 성질이 강한 친구입니다. 그런데 John was too startled by his boss라고 행위자구가 나와버리면 이거는 동사적 성질이 강하다고 봐야 되는데, 한편 여기에 too가 나와버리면 이거는 형용사적 성질이 강하다고 봐야 된다고요. 상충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건 비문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 문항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선생님들도 있었고요. 잘못 설명하신 쌤들도 있었고, 저처럼 형용사적 성질, 동사적 성질 이런 여러분이 흔히 만나보지 못했던 설명으로 설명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 자꾸 광고하는 것 같은데, 상변 선생이라고 하는 분은 애초에 분사를 형용사적 성질이 강한 것과 동사적 성질이 강한 걸로 계속 가르쳐 오셨고, 제가 지금까지 봤던 선생님 중에선 이분 말고는 이걸 수업 시간에 미리 다뤄놨던 사람이 없어요. 물론 해석을 통해서 너무 이상하다 싶은 느낌이 들면 소거를 해낼 수가 있었을 테지만, 한국에서 나고 자라서 공부한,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있는, 영어 전공 안 한 이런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구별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쵸? 이거는 문제를 잘못 낸 건 아니지만 개같이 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표현을 세게 말할 수 있는 건 제가 무명으로 유튜브에 혼자 자기 만족용으로 영상을 올리는 사람이기 때문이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걸 틀렸다고 해서 너무 낙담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정답은 그래서 3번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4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는 낚이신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낚인 사람들은 좀 아쉬운 분들입니다. 앨리스, 앨리스는요, recognized, 인식했어, her, 그녀를, in the picture, 사진 속에서 인식을 했다는 거죠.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고르셨을 수도 있어요. her이 아니라 herself지. 이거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해요. 왜? 이렇게 해볼까요? John loves him. John loves himself. 둘은 무슨 의미 차이가 있을까요? 자, 존이 그를 사랑한다는 건요, 존 말고 탐 같은 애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즉, 이거는 동성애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John loves himself 라고 설명을 하면요, 그 스스로를 사랑하는 거죠. 나르시시스트라는 거예요. 직관적이죠. 알아보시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her이라고 하면 얘 말고 다른 여자를 알아본 거고요. herself라고 하면은 사진 속에 있는 본인을 알아본 거라고요. 오케이? 둘은 해석 자체가 다른 거지 둘 중 하나가 틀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문항 2번에 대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2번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문제를 제가 디스하기 위해서 만든 문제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겠고요. 실제로 발췌해 놨던 문법 설명에 같은 파트에 있는 예문들을 그대로 출제한 거예요. 이거 한번 시험에 내보라고 하세요. 그러면 정말 출제진 살아 돌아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이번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른 분들께도 이 모의고사를 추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문항 2번에 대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